네, 성경 히브리어 중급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창세기 Genesis chapter 2 verse 4, 2장 4절 전반부에 있는 내용이죠. These are the records of the heavens. 이것들이 하늘들의 기록, 이야기, 세대라 란 말이죠. 자, 제가 일부러 이렇게 영어로 한 이유가 이 단수 복수를 좀 보시라고 한 겁니다. These 복수입니다. 이것은 this라고 번역한 영어 성경도 있지만 이 히브리어에는 복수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these라고 했고 records 기록에서 s가 있죠. 복수입니다. 기록들, 이야기들, 세대들. Heavens 이것도 복수죠. 하늘들. 성경에 하늘은 거의 대부분 이렇게 복수로 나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읽으시겠죠? 한번 읽어보실까요? 네, 다 읽으셨습니까? <laughs> 자, 알파벳은 이제 다 아시죠? 그래서 이 알파벳이 뭔지 모르신다 하시는 분들은 네, 멈추시고 초급 학습을 먼저 하신 다음에 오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어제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이 니쿠드죠? 니쿠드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발음 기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으, 이거는 세걸이죠? 에. 자, 이거는 파탁이죠? 카마츠에서 아 소리가 나고 이거는 히릭, 이 소리가 난다고 말씀드렸고요. 이거는 홀람에서 오 소리가 나는 거고요. 자, 여기에 보시면 요 점이 있죠. 다겟인데 이 어디죠? 벳에 다게시가 있으면 소리가 달라지지만 라멧에 다게시가 있고 쉰에 혹은 신에 다게시 있는 거는 이 소리가 달라지진 않아요. 근데 좀 강하게 발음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강하게 발음하냐면 앞에 나온 모음하고 한번 붙이고 또 소리를 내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에, 레가 아니라 엘, 레라고 발음해야 된다는 거죠. 에, 레가 아니라 엘, 레. 그쵸? 이 라멧의 르 발음이 여기에도 한번 붙고 여기도 한번 붙는다라는 거죠. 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하, 샤가 아니라 하샤, 하샤 이렇게 발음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엘레, 톨레돗 하샤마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엘레 톨레돗 하샤마임. 엘레는 these 복수형이에요. 복수형. 네, 이것들은 톨레돗, 톨레돗, 톨레돗. 자, 이것은 records 기록, 이야기, 세대들에서 복수형이고요. 그다음에 하샤마임 하늘들, the heavens. 헤이는 the 정관사 the를 의미하죠. 자, 그래서 이것들은 기록들, 하늘들. 그래서 이것들은 하늘들과 그리고 땅의 기록입니다. 이런 내용이죠. 한번 주목해 보세요. 이 복수형일 때 일관되게 나오는 그런 어미가 있어요. 이렇게 ot, im 이런 것들이 나오면은 거의 대부분 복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어 자체에 복수가 있는 경우도 있지만, 네? 그래서 dot, mim 이렇게 있으면 복수형이라는 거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엘레 톨레돗 하샤마임. 네, 수고하셨습니다.